자, 예쁜 눈은 어떤 눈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막연한 질문을 던졌는데요. 예쁜 눈은 제 기준에서는 눈동자가 크고 큰 눈, 둥근 눈매 이 정도가 생각이 납니다. 저는 오직 눈성형 하나만 20년간 연구하고 시술하고 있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자, 이분은 제가 수술한 분인데요. 수술 전, 수술한 다음에 약 2개월 좀 안 된 다음에 사례입니다. 제가 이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느낀 게, 눈동자가 크신 분들은 웬만큼 눈만 받쳐주면 상당히 매력적인 눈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타병원 수술받고 눈 앞쪽이 두껍다고 해서 오신 분입니다. 이 부분이 두껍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 두꺼운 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, 그거에 관한 문제거든요. 라인을 줄이면 이렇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눈동자 크기에 비해서 눈 앞쪽 흰자위가 많이 가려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 말씀은 이런 경우에 라인을 눈에 맞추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눈동자가 충분히 보이도록 교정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야지 쌍꺼풀 라인이 같이 얇게 나오거든요. 눈동자가 큰데도 이렇게 눈 앞쪽 흰자위가 가리게 되면 좀 답답하고 우울해 보입니다. 큰 눈동자의 빛을 전혀 보지 못하는 것이죠. 자, 우리가 생각의 틀을 깨야 되는 점이 하나가 있는 게, 저희가 깬다기보다는 성형외과 의사들이 깨야 되겠죠. 쌍꺼풀이 두꺼울 때 라인을 줄여달라고 환자가 요구를 하면 라인을 줄일 생각을 하기 전에 눈 틀 자체를 봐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 눈 틀이 원래 자기 눈입니다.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쌍꺼풀 위가 눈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눈은 여기입니다. 단지 여기는 쌍꺼풀을 만들어서 눈으로 보이게 하는 착시 효과를 보는 것일 뿐입니다. 그래서 눈 틀을 크게 만들면 이렇게 눈도 예뻐지고 그 위에 얇은 라인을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물론 그 기술적인 테크닉에 관해서는 지금 말씀을 제가 안 드렸는데요. 그런 극복해야 될 부분이 있지만 눈 틀을 크게 하면 당연히 쌍꺼풀 라인도 같이 얇아지고 이렇게 큰 눈동자가 빛을 볼 수 있는 매력적인 눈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제가 눈동자가 좀 작은 편이라 눈동자 큰 여자들을 보면 좀 매력적으로 느낄 때가 있습니다. 자, 그건 여담이었고요. 이렇게 눈 앞쪽이 두꺼운 쌍꺼풀 재수술 사례를 설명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